할렐루야, 조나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요엘서 이 장 말씀입니다. 부모님과 하숙집 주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잠자리와 음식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과 하숙집 주인의 차이점은 분명합니다. 부모님은 돈을 받지 않지만 하숙집 주인은 꼭 돈을 받습니다. 또 부모님은 모든 일에 간섭하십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 교우관계, 학업 성적까지 간섭하세요. 하지만 하숙집 주인은 간섭하지 않습니다. 만약 하숙집 주인이 부모님처럼 간섭하면은요, 귀찮아서 다른 집으로 짐 싸버리고 가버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숙집 주인처럼 간섭하지 않으실까요? 아니면 부모님처럼 간섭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시고 간섭하지 않으시면 심각한 위기를 맞이해요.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간섭하시고 개입하시지만 백성들이 듣지 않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본문의 남유다 백성들이 그래요. 마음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그들은 듣지 않으려 하고 귀를 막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이 되는 기원전 팔 세기 남유다는 돈 버는 일에 혈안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간섭에 대해서 관심 갖지 않고 오히려 귀찮아했죠. 그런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고 심판의 임박함을 예고하시며 경고하십니다. 구절 말씀이에요. 드디어 성 안으로 들어간다. 성벽을 뛰어넘고 건물을 기어오르고 도둑처럼 창문을 넘어 집 안으로 쳐들어간다. 아멘. 도둑이 성중에 뛰어들어가고 창을 넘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심판이 코앞에 있는 거예요. 게다가 도둑이 들어와서 주인을 위협하는 것과 같이 심판이 아주 극박하고 위급하게 우리 앞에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해요. 그런데 남유다는 위기감을 느끼지 못하고 다른 곳에 정신 팔려 있습니다. 더 많이 모으고 더 많이 갖고 더 배부르게 사는 것에 정신 팔려 있지 심판엔 관심이 없어요. 아주 심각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세요. 성경을 통하여서, 목회자를 통하여서, 음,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주변 환경을 통하여서, 이웃을 통하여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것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일상적으로 발생하는 문제인지 큰 관심이 없어요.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돈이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돈을 핑계 삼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사인에 관심이 없어요. 무시해요. 그만큼 하나님의 사인보다 돈에 대한 관심이 더 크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굉장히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이에 심판이 코앞까지 다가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심판이 가까운데 무섭거나 두렵지 않으십니까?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박한 심판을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의도는 심판에 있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의도가 심판이라면 그냥 심판하시면 돼요. 경고 없이 그냥 바로 심판하시면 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이키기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달래고 때로는 위협도 하시고 갖가지 방법을 사용하시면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본심을 좀 보세요. 십이 절입니다. 지금이라도 너희는 진심으로 회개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금식하고 통곡하고 슬퍼하면서 나에게 돌아오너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주님께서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오래 참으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늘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많으셔서 뜻을 돌이켜 재앙을 거두기도 하신다. 아멘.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지금이라도 라고요. 도둑이 창을 넘어 들어오는 것 같이 심판이 우리 곁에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우리의 목을 겨눈다 할지라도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용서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인 거예요. 돌아오라고요. 회개에는요, 늦은 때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용서하신다, 품으신다 말하고 계신 것이에요. 이제라도 돌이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 비치고 있음을, 그래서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소망합니다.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 품에 안겨야 해요. 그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돌이켜야 할까요? 요엘은 말해요. 금식하라고요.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굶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우리 삶에 흘러가는 루틴들, 패턴들 끊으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금식이라 표현한 것입니다. 죄를 짓고 그 가운데 물들어 살았다면 죄악을 금식해야 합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악으로 중독되어 있다면 그것을 끊어야 합니다. 더럽고 추악한 인간관계 가운데 헤매고 있다면 그 추악한 인간관계를 끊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중독되어 살고 있다면 그것 또한 끊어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에 중독되어 살고 있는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돌아보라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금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위에 두고 있다면 다 끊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악을 단절하고 끊어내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 옛날 남유다 사람들과 함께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금식하고 끊어내라고요. 또한 하나님은 요엘의 입을 통하여서 금식과 함께 다른 것을 말합니다. 바로 마음을 찢고 돌아오라고요. 당시 남유다 사람들의 예배는 형식적으로 볼 때는 아무런 문제 없었습니다. 훌륭했어요. 많은 제물을 가지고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제사 드렸어요. 옷을 찢는 일을 반복하면서 형식적으로 회개하고 예배도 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성전에 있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은 꼬집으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 말씀에 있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지-, 그럼 지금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돈 버는 것에 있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마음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형식이 아니라 내용입니다. 마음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오십니까? 마음과 생각까지 모든 것을 갖고 나와야 합니다. 몸만 나오는 것 하나님 원치 않으세요. 마음 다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기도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은 성전 현관과 번제단 사이에서 울면서 호소하여라. 주님, 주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이 이방인들에게 통지를 받는 수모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세계 만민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조롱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또한 본문 가운데 영적 리더인 제사장들에게 울며 기도하라고 부탁합니다. 기원전 팔 세기 남유다 백성들은 많은 물질을 가지고 성전에 나왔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물질을 주면서 자신들을 축복하라고, 축복해 달라고 부탁해요. 제사장들은 물질을 받고 성도를 축복하죠. 이게 올바른 모습일까요? 아닙니다. 기복신앙입니다. 물질을 받고 성도를 축복해요. 또한 물질을 받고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말씀하세요. 옳지 않다고요. 너희 영적 리더들은 물질의 복을 위하여서 기도하지 말라라고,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리더들이 해야 될 일은 성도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돌보는 거예요. 영혼을 위해서 간구하고 영혼의 풍성함을 위하여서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리더의 책무입니다. 물질의 복을 위하여서만 기도하는 것은 무당이나 하는 것입니다. 물론 물질의 복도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영혼이 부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영적 리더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애써야 하는 것이죠. 가정의 리더인 제사장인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영혼의 문제를 끌어안고 주 앞에 기도하고 엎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에요. 우리도 아이들을 위하여서 또한 섬기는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를 위하여서 또한 섬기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 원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리더를 세우신 그 이유가 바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제사장들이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아멘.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제사장들이 영혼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이 각 사람에게 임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일어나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기원전 팔 세기 남유다 사람들은 욕망대로 살아갔습니다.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아갔어요. 하지만 이제 간절히 기도하고 제사장들이 영혼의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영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삼십이 절이에요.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시온산 곧 예루살렘 안에는 피하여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부르신 사람이 살아남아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죠. 하나님의 영이 이끄는 자의 큰 결말은 뭐예요? 구원의 완성인 것입니다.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제사장들이 영혼을 위하여 관심을 갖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영을 인도할 것이고 그 결과 구원의 완성을 경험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주님의 의도를 잘 파악하시면서 주님 품으로 돌아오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영을 이끌 수 있도록 항상 영적으로 예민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어 하나님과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기 원하세요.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하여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손길 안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놓고 주와 동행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영혼들 세상을 향하여 뛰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뛸 수 있게 허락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여서 아름다운 열매가 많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이끌어가기 소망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이 땅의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으로 바뀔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